다른 곳에서 방송하면 칸유랑 방송 동기 되는 건가?
어? 어, 그런가? 어라? 어? 칸나 차렷. 윤희 차렷. 우리 이제 동기네? <laughs> 아, 우리 이제 동기네? 어? 그러면 강지 차렷.
트위치 로고 보면 얼굴만 있잖아. 몸통이 자폭한 거 맞네.
아, 우리 이제 동기네? 아. <laughs> 아, 이제 동기잖아. 아, 뭐야.
이참에 정감자 정칸나 정윤이랑 야자타임 단체 합방 어덤?
감자 차렷. 아, 나 개웃기네. 아니야, 말 편하게 해. 어. 아, 말 편하게 해. 이제 뭐 동기인데. 아유, 뭐 굳이 높임말 쓸 필요 없고.
강지야 사장 행세할 땐 좋았지?
그렇게 막, 그럴 필요 없고.
이제 우리 동기다.
굉장히 수평적인 대사.
<laughs> 아, 사장 차렷. 일기생 차렷.
야, 정강지 가서
<laughs>
그래도 트위치 죽기 전에 러브 딜리버리 나온다 망관부.
흡혈팩 하나 가져와봐라.
아, 나 개웃기네. 강지야. <laughs> 강지야, 무르가 먹고 싶네.
동기여도 사장입니다만 리제로부터 졸업하시는 건가요?
무르가, 무르가 먹고 싶네. <laughs> 아, 윤희야, 무르, 녹용 필요할 것 같은. 아, 요즘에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. 아, 요즘에 내가 건강이 좀 안 좋아. <laughs> 어, 좀 건강이 좀 안 좋아가지고. 아, 좀 뿔테하고 녹용 좀 우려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어차피 세기말인데 시원한데 강지야
아, 미안하다. 그렇게 됐다.
크크크 리제의
박으시죠.
<laughs> 야, 아직 아니야, 세기말.
네이버 진출과 동시에 졸업 방송.